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누리면서 진정한 기쁨과 평강을 누리기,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할 때 진짜 평화, 진짜 기쁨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팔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평화를 가져옵니다. 이제, 어, 이 아달랴를 이제 처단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어제는 그 아달랴의 이 횡포 때문에 유다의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결국은, 어, 요아스 한 명이 남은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 여호세바가 요아스를 숨겼고 그 남편인 제사장 여호야다가 칠 년 동안 이제 기다리다가 일곱 살이 됐을 때, 어, 쿠데타를 계획해서 뒤집죠. 어, 그리고, 어, 결국은 이 쿠데타에서 요아스를 왕으로 선포하고, 그런 왕으로 선포하는 과정을 오늘 본문 보면은 아달랴가 듣고, 어, 들어옵니다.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이제 이 아달랴를 처신한, 어, 처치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않기 위해서 일단 길을 열어줍니다. 어, 그래서 그 다음 보면은 십육 절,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더라. 그래서 성전에서는 사람을 죽이지 않도록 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아달랴를 처단한 후, 이제 중요합니다. 십칠 절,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의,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다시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렇게 한 다음에 십팔 절 보시면은 아직도 남아있는 바알의 산당, 그걸 허물고 우상을 철저히 깨뜨리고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고 그 다음 여호와의 성전을 지키게 하고 그 다음 그 여호와의 성전에서 호위병과 백부장들, 군인들 함께 그 왕의 보좌에 앉게 하고, 이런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죠. 그 다음 이제 결과를 보시면 이십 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칠 세였더라. 오늘 말씀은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평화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평화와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처리하고 제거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어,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너희가 아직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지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싸움을 치르고 난 다음에 진정한 하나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러면 평화와 기쁨이 임하는 것입니다. 근데 때로는 인간 연약해서 그런 전쟁을 치를 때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피하려고 합니다. 그냥 좋게 좋은 거고 그냥 타협을 해버리죠. 그러나 키스 그린이라는 씨씨엠 가수, 그 아주 중요한 미국의 찬양 사역자 가수의 앨범 제목처럼 No Compromise, 타협 없음. 세상을 향해서 악을 향해서 타협 없음. 그리고 그런 어둠이 들어왔을 때 그걸 제거하는, 아프더라도 고통스럽더라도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래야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이 임하죠. 죄를 제거하고 하나의 관계를 회복해야만 진짜 평화와 기쁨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할렐루야. 오늘도 그런 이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막혀있는 것이 있다면 뚫고 제거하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서 어, 주께서 씻겨주시기를 기도하고 결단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 진정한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기를 축복하고, 마지막 나가 내가 나를 통해서 아직도 묶여있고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그들도 해방될 수 있도록, 그런 나쁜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의 관계가 연결될 수 있도록 돕고 기도하고, 그래서 함께 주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주의 통치를 확장시키는 그런 통로로 오늘도 쓰임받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